인사하렴. 우리 헤르고 식구님들한테 인사하렴. 야. 네 오늘도 저는 바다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 이제 해루지를 온 곳은 보령권. 오늘 보령권 바다에 해루지를 하러 왔습니다. 이곳은 일단 와서 박하지 만만통, 해삼 만만통, 소라 만만통, 네 모든 제가 말한 이것들을 진짜 만만통한 그곳이에요. 오늘도 과연 얼마나 많은 친구들을 만나게 될지 굉장히 설레 있는데 한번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가서 네. 어떤 친구들이 나오는지 우리 함께 찾아보도록 해요. 고고 헤드강 가시다 왕소라, 소라 소라 왕소라 친구. 자 역시 돌에테 돌메테 항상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게이드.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합격. 네, 예, 합격. 사이즈 합격. 찐 국물. 이야 영롱한 이 국물 색깔을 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영롱한 우리 소라 국물. 또 여기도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한 마리 잡으면서. 자, 이런 식으로. 어? 원 플러스 원이네요. 원 플러스 원인 상황이. 여러분들. 자, 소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바깥지 친구가 깎고 가네. <웃음> 그래. <웃음> 안녕, 바깥지 자, 이런 식으로 돌 밑에. 이거는 약간 이제 기울여서 앉았을 때. 돌 밑에 잘 보시면 이렇게 소라들이 붙어있어요. 근데 사이즈가 작아요. 한 입인데 좀 작아서 방생 까꿍, 바가지 친구 까꿍, 방생. 오늘은 보라돌이만 가져가겠습니다. 낙지가 어딨는지 낙지 다리 보이시나요? 야, 열심히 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우리 애기 낙지 친구. 인사하렴. 우리 헤르고 식구님들한테 인사하렴. 야. 아, 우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어, 좋아요. 싱쿵이요? 너무 귀여워요. 사이즈 작아요. 잘 썰어라. 아가야. 잘 썰어라. 그 다음에, 그 옆에. 여러분들 옆에. 소라. 소라 찾아보세요. 소라. 짠. 와 좋네요. 한입이보다 약간 커서 햇격 한입이보다 약간 큰소라이 예, 사이즈. 햄쩍들, 야, 소라가 아주 계속, 소라 친구들이 얼굴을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저희 헤르고 레이더에 계속해서 계속 걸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런 걸잘 보고 자리 기억해 두셨다가 이런 걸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살짝 크네요, 여러분들. 자, 햄쩍. 등껍데기만 보고 찾아야 돼요, 여러분들. 고난이도예요. 별 다섯 개의 소라 잡기. 별 다섯 개고마이 소라 같긴데, 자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몰라요 초보자분들은 그냥 돌인가 이러고 지나가는데 박혀 있어요 이렇게 등껍데기만 아주 살짝 박혀 있죠? 한번 꺼내볼게요 여러분들 음, 딱한 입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자 사이즈 좋습니다 아한 입은 살짝 크네 요 여러분들 백경 백경 좋아요 어, 아, 소라 친구들은 이제 슬슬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얼굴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자, 우리 또, 자, 야, 야, 우리 여러분들, 여기 또, 딱 걸렸죠. 딱 걸렸네. 이 친구, 이 친구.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진흙이 뻘에 있는 곳에는 소라 껍데기 마저도 뻘에 씌어져 있기 때문에 이 소라 형태를 보고 찾으셔야 돼요. 소라 형태를 보고, 자, 어 사이즈, 어 있어요. 자, 사이즈도 한 입보다 살짝 큰 소라. 이야, 사이즈 괜찮습니다. 헷겨. 자, 여러분들 소라 친구 슬슬 이제 수면 위로 드러납니다 박혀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와 가지고 날 잡아가시오 이렇게 올라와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어 발령기인데 <laughs> 날 잡아 잡사 아, 예 다시 바꾸겠습니다 발령기 아 오, 죄송해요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우리 소라 소라 폴란쏘 소라 예 좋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야 여러분들 띠로리, 띠로리로리로리. 이 친구 사이즈 보소? 이야, 좋습니다. 화가 났어요, 지금. 자고 있는데 건드렸거든. 잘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던데. 우리 바카지 친구. 보이세요? 바카지? 바카지 친구. 자, 날이 섰죠? 근데 이제 오늘, 오늘 잠들어 있나 봐요, 여러분들. 잠들어 있나? 이 친구들 왜 이래? 여기, 박카리 친구. 어, 사이즈 좋네요. 예, 쁘죠 미안하다. 잘 자라. 여러분들, 야, 사이즈. 투덜덜. 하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향한 저의 마음입니다. 구멍난 가슴에. 이거 지금 바다 고슴도치, 바다 고슴도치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하려고 그러는데. 와, 역시 눈은 크게 뜨고 다녀야 된다니까, 여러분. 이거 소개하고 제가 오늘 바까지 앉아봐가려고 했는데 보라돌이 친구가 잠들어 있어요. 여러분들 보라돌이 친구가 <laughs> 아니 이런 오동통 친구. 아바까지 오동통 잠에서 지금 덜깨안 깨어나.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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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가 왔는데 임마 너바까지 친구 임마 <laughs> 누나가 왔는데 인사를 해야지 임마. 어, 우리 대왕 보라돌이 화까지 친구 아직 지금 잠에 빠졌어요 어 오동통 사이즈 베리 굿입니다 여러분들 사이즈 좋습니다 화까지 친구 어디있는지 보이세요? 안 보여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되게 흙에 가려져 있어요 이 그림자 보이시죠? 그림자를 보고 찾아야 돼 여러분들 보라돌이 친구 안녕 보라돌이 반갑다 친구야 가자 이놈아 튕기지 말고 가자 이놈아 이리 왕 야, 여러분들, 아 힘도 좋아요, 이 친구는. 야, 오동통통, 야, 튕기네? <웃음> 튕기니? <웃음> 어머, 뭐야 이거? 진짜? 어머, 이 바다 뭐야? 어머, 이 쭈꾸미 친구가 인사하러 왔어. 어 그래, 안녕, 쭈꾸미야. 그래, 넌참된 친구다야. 마중 나왔니? 어, 오늘 해루고 온다고 마중 나왔어? 어, 반갑다, 쭈꾸미야. <laughs> 여기가 진짜 제가 박하지 만만통이라고 그랬잖아요. 와 사이즈 보소 여기 깊숙이 점점 들어갈수록 야 사이즈가 후덜덜입니다 여러분들. 자 봐보세요 여러분들 야 사이즈 야 사이즈. 어 사체 친구였네. 아이고 냄새야. 그래 잘 살아라. <laughs> 어머 죽어있는 박하지는 사이즈 좋고요. 자 옆에 또 어, 박하지가 풍년이구나. 여기도 대왕박하지. 매직 1위, 이 친구는 살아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뿅! 안녕, 바가지 친구! 자, 움직이죠? 네. 움직이죠? 여러분들, 바가지 친구, 안녕! 이 친구 왜 힘이 없지? 냄새를 맡아 봐야 돼, 여러분들. 음, 아직 그, 멀쩡한데, 껍데기도 딱딱한데, 네, 자 획득 우리 오동통 박하지 보라돌이 친구 함께 가자 친구야. 여러분들 네 다음에 혹시라도 제가 이쪽 포인트 오게 되거든 낚시하시는 분들 꼭 저한테 연락 주세요. 이거 낚시 찌 이거 갖다 달라고 찌 <laughs> 주워다 달라고 저한테 꼭 연락 주시면 이쪽 오게 되면 제가 꼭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1688. 예. 이거 또딱 걸렸어. 딱 걸렸죠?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바카지. 바카지 친구, 일어나라. 일어나. 일어나. 바카지 친구, 다리 하나 어디 갔어, 임마? 다리 어딨어, 임마? 그래, 아프니까 푹 쉬어라. 누나가 또 정이 많은 여자라서. 잘 살아. 잘 살아. 바다 선개. 뿅. 핑크핑크. 블랙핑크. <laughs> 여러분들. 근데 이거 아직 덜 성장한 건가? 원래 바다성게가 하얀색이 아니라 검정색이잖아요. 붉은 보라색 같은 거. 바다성게 예. 브레이크. 음, 여러분들. 자또 소라 발견. 예한 입보다 살짝 이제 큰 사이즈 소라인데요 이런 식으로 돌 위로. 한, 반절, 껍데기 반절 정도 튀어나와 있죠? 여러분들, 어, 사이즈는 일단 핵격이고 아주 좋아요. 근데, 이거 하나 잡으면 주위를 둘러봤는데요. 감탄에 절로 나올 수 밖에 없네, 여러분들. 자, 소라, 이거. 핵격한 입보다 살짝 큰 소라인데, 주위를 제가 잡고서 둘러봤거든요? 야, 소라가 풍년이구나. 여기가 지상 낙원이구나, 여러분들. 소라 풍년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안 보이시네, 잘. 자, 이런 식으로 소라. 이렇게 박혀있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초보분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혀있어요, 여러분들. 물속에. 예, 박혀있습니다. 소라 있죠? 예, 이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불액경 그 다음에 제가 이 기준에서 봤을 때 여기 소라. 여러분들 소라, 소라가, 여기가 바로 소라천국. 예, 여기 바로 소라천국. 여러분들 여기. 보이세요? 돌 밑에가. 돌 밑에가 여기 소라. 내 네, 사이즈가 작아요. 하지만, 자, 진국. 진국물 올라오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소라 진국물. 한 번씩 이런 거볼 때마다, 아, 마셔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 아, 이거 진짜 삶으면 정말 진국이겠다. 야잘 살아라. 소라야. 잘 살아라. 그 다음, 또. 여러분들 제가 또 봤거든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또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여기 중에 있네요 여러분들 여기 중에 소라가 있습니다 소라가 어딨냐 여러분들 자 소라가 이런 식으로 또 박혀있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돌 밑에 흙 속에서 이제 막 튀어나오려고 이 정도는 사이즈 합격 여러분들 합격 자 한입이보다 살짝 큽니다 합격 자 여기가 진짜 소라 천국이고 지상낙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또 멀리 또 봤어요. 제가 지금 앉아서 말을 하면서 이렇게 훑어보면서 계속 이제 찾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이제 이런 식으로 소라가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있는데, 여러분들, 자, 보라돌이 가다이 보라돌이가, <laughs> 보라돌이가. <laughs> 설명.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보라 노래친 구가왔다 아, 이야, 사이즈 보소. 와, 여러분들, 사이즈, 와, 후덜덜. 야 오동통이, 짙게 다리통이 미쳤습니다. 와, 사이즈, 와. v 리 나이스 i 핵격. 예. 이제, 이 간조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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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또 힘이 풀리네. <laughs> 여러분들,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잖아, 잖아. 여기 있잖아. 소라가 있잖아. 네, 하지만 작아요. 방생. 잘 자라라. 자, 그리고 또 옆에 또 튀어나와 있습니다. 우리 또 소라 친구. 소라 친구야, 여러분들. 이렇게. 그래서 저는 물가 라인을 걷는 걸 좋아해요. 이런 돌지형은. 야, 이게 한 입이 정도 되겠네요. 소라. 깐나니 소라. 이건 신생아 소랍니다, 여러분들. 신생아 소라. 신생아 소라 <laughs> 그래 예쁘게 잘 커라 커서 우리 다시 만나자 물 속에도 소라 이제 신생아보다는 살짝 조금 더 커요 여기는 한 태어난 지한어두달된 소라 <laughs> 여러분들 여기가 또 소라 밭시구나두달된 <laughs> 소라 여러분들 또 여기 또 있네 <laughs> 또 있네요. 뿅! 이거는 한, 한달 정도 된 소라. 애기, 애기 소라들이 많네요, 여러분들. 방생. 자, 커서 우리가 또, 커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 안녕, 소라야. 어 웬일이니? 여러분들, 살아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어머, 웬일이야. 저, 먹히러 가서 가버린 거 처음 봤어요. 어머, 죽은 줄 알고 나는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어머, 웬일이야. 살아 헐, 뭐야? 대박 사건. 죽었나? 죽은 건가 이 친구? 죽은 건가요? 들리지 않아. 죽었나봐. 여러분들 와 그래도 갑오징어 봤습니다. 갑오징어 죽어 있는 것 같아서 방생해야 될것 같아요. 갑오징어야. 대리 구시네요 정말 여러분들 하지만 죽어서 방생하겠습니다 죽은 것 같아 잘잘 잘 자라 안녕 이게 정말 들어 있으면 대박 소라거든요 한번 파내 보겠습니다 커요 사이즈 일단 사이즈 크고요 야씨 들어 있는 거 아니야 어뭐 뭐 웬일이야 여러분들 멀척이다 와 사이즈 보소. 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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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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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역시. 아쉽지만, 패스. 여러분들 근데 보셨죠? 방금. 이런 눈썰미. 이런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머슬카드. 아, 여기도 또 소라 친구. 소라 친구. 소라, 소라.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여러분들도 빨리 바다 나가서 찾아보고 싶죠. 한번 이게 보이기 시작하면은 되게 쉽게 보이거든요. 우리 소라 친구들이 자 사이즈가 조금 작네, 사이즈 작네요. 패스 잘 살아라. 자 여러분들 저희 레이더에 딱 걸렸어요 이 친구. 그래서 누가 사람들이 지나갔다 해서 소라가 없는 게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들 바닷가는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친구 소라 친구. 좀 사이즈가 작죠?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자, 근데 여러분들 또 이걸 잡으면서 제가 앞을 봤더니, 자, 보이세요? 소라가 어디 있는지? 이러고 정말 눈은 크게 뜨고 찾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 밑에가, 소라가, b 이렇게 제 눈에 또딱 걸렸어요. 그 예리한 헤르고 눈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헤르고, 예, 헤르고, 아웃사이즈, 후덜덜. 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없을 줄 알고 굉장히 쫄았는데 아 들어있네요 합격 박하지가 있는데 어, 껍데기고요 야 박하지 야 보라돌이 야 사이즈 호덜덜덜야 <laughs> 집게보소 여러분들 오동통 이거 오동통한 거 보소 아 밥도둑 지대로겠는데 이거 오? 어? 합격 합격 저는 항상 이쪽을 보면서 항상 주위를 또 둘러봐요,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여기서 잡아. 여기를 바깥이든 소라든 잡으면 또 주위를 앉았을 때한번더 둘러봐요. 두번 앉기 힘드니까. 한번 앉았을 때. 그래서 저의 레이더에 또 걸렸어요, 여러분들. 아, 오늘 헤르고 레이더 좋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소라를 발견했어요. 자, 우리 돌에 붙어있는 소라소라. 예, 한 입이, 한 입이, 한 입이 정도는 되겠습니다. 자, 한 입이 정도는 될것 같아요. 햅격 야, 찐국물. 아, 찐국물 나오는 것 보소. 여러들 아, 한 발자국 가기가 무섭게 또 바로바로 바로 우리 소라 친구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나가는 길은 오늘, 아, 밖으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우리 여러분들. 소라 친구가 없다. 야, 여기 또. 딱 걸렸어, 이 친구. 근데, 어, 사이즈도 좋아요. 물에 한번 헹가야 돼요, 여러분들. 와, 근데 또 있어. 여러분들 또 있어요. 해, 합격! 아 일단 합격. 아말도안나오네 말도 안 나와. 합격. 근데 또 있습니다. 이 친구 소개하면서 바로 또 앞을 봤더니 야 여기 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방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소라들이 이렇게 막 나오니까 나오는데 소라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아이 사이즈야 좀 한입이 되겠네요, 한입이. 여러분들 한입이. 아 사이즈. 소라 나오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소라가 풍년입니다 지금 아 어, 집을 갈 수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오늘 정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보라돌이 안 잡아간다 그랬는데 안 잡아가 갔으면 안 잡아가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여러분들 야 대왕 보라돌이 야킹크랩스 뭐야 너는 <laughs> 어 미니어처 너는 뭐하고 있어 둘이 담소 중이었어 응, 그래. 형아 좀 데려갈게 누나랑 할 얘기가 많아. 자 우리 와 사이즈 와 킹크랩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이 영롱한 이 찌개발을 보세요. 야핵겨야 야, 내일 간장게장 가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내일 간장게장가? 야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바카지가 풍년이구나. 야 후덜덜 야여러분은 사이즈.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물렸다가는 최소 손가락이 날라갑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집게발 보세요. 야, 사이즈 보소. 야, 오늘 보라돌이 만만통, 여러분들. 좋습니다. 합격. 돌도 한 번씩 뒤집어 봐야지. 뭐 낙지가 있든지 뭐가 있든지. 예. 걸리겠죠, 뭐 하나는. 야, 우리 여러분 이게 뭔가요? 오늘 정말, 원 플러스 원. 야, 우리, 신생아 소라. 신생아 소라. <laughs> 원 플러스 원이네요. 더큰 다음에, 어른돼서 보자. 여러분들, 야. 보라돌이 사이즈 좋네요. 집게발, 오동통한 거 보소. 여러분들. 이 보라돌이 잡을 때는 항상 이 집게발. 웬만한 꽃게보다 엄청나게 한 10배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제가, 미나리 장갑, 그다음에 면 장갑 끼고 보라돌이한테 제대로 물렸는데 진짜 살점까지 뜯겨 나간 적이 있어서요 우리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항상 우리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박카지는 정말 위험합니다 흥분의 도가니입니다 여러분들 왕 보라돌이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야 들어올리는 거 보이시죠? 사이즈 보소 야 킹크랩 야 집게발 진짜 간장게장다 보면 지대로인데요, 이거. 예, 에에 뜯는 맛이 아주 좋겠어요. <laughs> 너무, 너무 좀 그런가요? 아, 간장게장 좋아해가지고요. 예, 아, 핵병 교묘하게 숨어 있습니다. 우리 박하지 친구, 우리 박하지 친구. 예, 교묘하게. 아, 근데 아, 영원히 잠들었네요, 이 친구는. 미안하다. 잘 자라, 잘 자라, 잘 자라. 미안. 근데 또 이렇게 고인물. 고인물 라인을 걷고 있는데요. 제가 또, 또 걸렸어요. 저희 레이더망에 이 친구 딱 걸렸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뿅! 자, 뜨든, 뜨든. 야, 우리 또 대왕 보라돌이 오동통이 친구가. 네, 어 사이즈 좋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보라돌이 친구, 햄격! 여러분들, 연보라돌이, 연보라돌이. 야, 이제 놀랍지도 않네요. 하도 이런 친구들. 이렇게 큰 사이즈로 친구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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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다, 아, 친구야. <laughs> 함께 가자, 친구야. 너무 좋아한다 너? 이쁜 <laughs> 건 하나 가지고. 여러들 쏘라, 빠리빠리. 소라 길이 열렸구나. 여기가 천국이로다. 아이, 우리 여러분들, 자. 야, 이런 식으로 소라 아예 올라와 있는 건 찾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런 식으로. 근데, 아예 올라와 있는 거. 야, 근데, 한 입이 되겠네한 입이. 한 입이 정도. 불의격잘 네. 살아라 돌밑에 이렇게 껍데기 같은 걸잘 보셔야 돼요 소라 껍데기 등 껍질 아예 올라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야 파이즈 또 여러분들 방송을 아는 우리 소라 소라 친구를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 이렇게 열심히 찾아가고 있는 와중에 이 친구 보기가 좀 어렵네요 여러분들 이런 눈을 키우셔야 됩니다 소라 잡으실 때등 껍데기가 모래, 모래에 덮여 있어도 아 진흙에 덮여 있어도 예한입소라 정도 되겠습니다. 자, 어우 한입소라잘 가라 잘 가라. 자 벌써 만만통이죠 만만통. 이곳은 항상 만만통을 주는 아름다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만만통인데요 태풍 때문에 물색이 안 나와서 수중을 오늘 하지는 못해서 조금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만족스러운 조과 얻어서 네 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굉장히 오늘 갑오징어, 낙지, 쭈꾸미, 되게 다양한 친구들을 오늘 만나고 가는데, 어 여러 친구들 보고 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골고루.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아름답게 헤루지 마치고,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여러분들, 언제나 만만통 하시고, 안전해루질 즐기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여러분들, 대왕, 대왕, 소라! 오, 레스, 오. 3 4 3 2 1 1 2 많이 했 좋겠어 집 데려다주는 길이 너무도 작아요매일이 시간에도 만나요